Yo, let's go. sihoo와 함께 떠나 밥듯 여행. Yeah. 해외든 국내든 클럽부터 먹방까지 카메라 들고 오늘도 거리로 나가지. 서울, 일본, 태국, 베트남, 유럽, 미국까지 한 입에 세계를 담아 go. Everybody hands up. 언제나 sihoo의 밥등스 여행과 함께하지. 볼거리 즐길거리 여긴 빠짐없지. sihoo의 밥글스 여행 구독해. 한 입에 세계 한 바퀴. Let's play. Let's go. Let's go. sihoo의 밥앤스 여행, sihoo의 밥앤스 여행. Everybody say 밥 now. So drop it. Let's go. sihoo의 밥달스 여행. sihoo의 밥달스 여행. Everybody say 밥 팡스. Drop it. Let's go. sihoo의 밥달스 여행. Yeah. sihoo의 밥달스 여행. Yeah. Yeah. sihoo의 밥달스 여행. sihoo의 밥달스 여행. Everybody say 밥, drop it, let's go. sihoo의 밥갈스 여행. Yeah. sihoo의 밥갈스 여행. Yeah. Yeah.
안녕하세요. sihoo의 바캉스 여행의 김시후입니다. 그 인트로와 로고를 조금 새롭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 초기 인트로 제작이 그 기존 제작 영상들이 그 영상 제작 시의 시간에 그 3분의 2를 잡아먹어서 그 고정 인트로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요. 고정이라고 계속 같은 영상이 나오는 건 아니고 그 lifetime을 한 2, 3개월 정도에 한 번씩 노래와 영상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5년 9월 초에 그 방콕 보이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날 스페이스 플러스 클럽을 가보려고 했어요. 그 요청이 다른 구독자님 요청이 있어서 사실 여기를 마지막에 가보려고 했는데 이날이 마지막 날이에요. 사실 처음에 오닉스 갔다가 둘째 날 이제 그 루트랑 로코코 클럽 갔다가 이때가 이제 스페이스 플러스 클럽을 마지막에 가보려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그 예고 쇼츠에 보여드렸듯이 이제 가려고 했는데, 그런데 세원이가 그 리뉴얼로 문을 닫았다고 해서 갔더니, 그 홈페이지 봤더니, 그래서 제가 다시 홈페이지 들어가서 봤더니 10월쯤에 재오픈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어디를 갈까 하다가 그럼 일단 뭐 무인클럽을 가보자. 그래서 세원이랑 이제 그 그랩 타고 그 무인클럽을 갔습니다. 그래서 그 세원이한테 무인클럽의 센터 스탠드 테이블을 잡아달라고 해서 그 전에 그 낮에, 그래서 그 저녁에 갔습니다. 저녁에 이제 조금 일찍 갔는데 그 오픈 때 맞춰서 오픈이 10시였나 10시 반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위치는 이곳인데요. 그 제가 프라카농 그 BTS역 근처에 그 호텔을 잡아서 그곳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일단 그 무인클럽이 있다는 곳에서 이제 내렸는데 그 소이 에카마이 그 5에 있는 그 동키몰에서 내렸습니다. 그 무인이 동키몰 안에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본에서 보던 돈키호테를 여기서 볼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그래서 동키몰 5층에 위치한 그 무인클럽은 좀 찾아가기가 좀 약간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가봐서 그런 것 같은데 에스컬레이터 타고 2층으로 가서 거기서 안쪽으로 좀 들어가니까 엘리베이터를 다시 탔는데요. 그래서 5층 갔더니 그 바로 앞에 가드가 짐 검사하고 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니까 그 한옥 스타일의 입구가 보이네요. 그래서 한옥 스타일이라 그래서 아, 여기 클럽이 한국분도 투자를 하셨나? 그래서 뭐 이제 한국분이 사장님이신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듣긴 했는데 정확한 건 모르고요. 그래서 옆에서는 그 팔에 그 이렇게 뭐 입구 자체 입구 들어가기 전에 그 직원분들이 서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옆에 팔에 무인이라고 도장이랑 팔찌를 이렇게 채워주고요. 근데 이제 들어갔는데 중간에 댄서분들 춤추고 그 앞에 DJ분이 믹싱하고 계시는데 이 그 부스가 엄청 높더라고요.
그래서 와, 지금 저 앞에 저 DJ 한번 보려면 정말 모가지 부러지겠네 하고 이제 저희가 예약한 센터 스탠드 테이블 갔더니 이미 다른 사람들이 센터 스탠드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원이한테 어떻게 된 거냐 해서 <laughs> 물어봤더니 세원이가 54번인데 45번으로 테이블 예약을 <laughs> 잘못해서 맨 오른쪽 대각선 끝 스탠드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또 세원이를 좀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그 전날 그 루트 66하고 RCA에 있는 그리고 그 카오산 로드에 있는 로코코 클럽에서 완전히 마테이가 갔어요. <laughs> 그래서 데미지가 엄청 받은 상태에서 다음날 낮에 좀 예약을 하라 그랬더니 이렇게 조금 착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곳 무인 구조가 희한해요. 이게 지금 무인 전체 구조도예요. 구조도인데 입구가 이쪽이고요. 입구를 이제 이쪽에서 들어가면 요렇게 요게 이제 사각형 형태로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여기 바가 있고 여기 이제 네 군데, 요 모서리 이쪽 네 군데에서 그 댄서분들이 춤추고 계셨어요. 들어갔더니. 그래서 저희가 예약한 거는 요게 R54였는데 세원이가 예약을 잘못해서 이게 그 뭐야 R45인가요? 여기를 예약을 잘못해가지고 이게 보니까 일단 촬영은 웬만하면 하려 그랬는데 이게 여기가 웃긴 게 구조가 이게 일단 촬영은 둘째 치고 일단 여기 그 스탠드 테이블이거든요. 여기가 여기 스탠드 테이블인데 요렇게 있는 게, 근데 여기 구조가 여기가 그 보면은 프리미엄 VIP예요. 프리미엄 VIP 소파들 있는 건데 요 가위 사이 간격 있죠. 여기 사이 간격이 1m도 안 돼요. 진짜 <laughs> 1m도 안 돼요. 그래서 잘못 뛰어놀다가는 뒤로 잘못 가면은 여기 이 지역을 침범하거나 여기 상에 부딪혀가지고 뒤로 넘어질 수도 있어요, 진짜. 그래서 여기는 그나마 좀 난 게 여기 뒤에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그리고 일단 여기서도 이게 잘 안 보여요. 여기가 잘 안 보이고 여기가 다 소파인데 이 사람들 다 일어나면 여기는 그냥 음악만 듣고 있어야 돼요. 그냥 음악만 듣고 그냥 놀고 있어야 되는 거라 이게 구조가 일단 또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나마 괜찮아요. 뭐가 괜찮냐면 DJ를 <laughs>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화면을 보고 즐기고 놀 수가 있는데, DJ들이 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이 DJ 부스가 엄청나게 높아요. 진짜 고개를 이렇게 뒤로 완전히 꺾어야 돼요. 그래서 와, 이거는 촬영은 둘째치고 제대로 놀지도 못하겠다 해서 이제 야, 이거 안 된다. <laughs> 나가자. 그래서 그냥 나왔습니다. 예. 이게 아기가 있어서 무인클럽을 조금 까는 듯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까는 게 아니고 이게 단체로 가면 또 뭐 화면이나 DJ들 안 보고 그냥 서로 재밌게 놀 수 있는 구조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이제 혼자나 둘 셋이 이제 남자끼리 가서 놀기에는 그냥 음악만 듣고 술만 먹기에는 굉장히 서먹서먹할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테이블과 VIP 이상 이제 소파 사이 간격이 너무 좁아서 뛰어놀기에는 굉장히 불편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차라리 파타야의 판다 같은 경우는 차라리 그 테이블 간격이 좁더라도 그 앞에 DJ나 화면을 보면서 같이 호응하면서 놀 수 있는데, 이건 뭐고 이거 좀 아우. 그래서 일단 뭐 촬영은 둘째치고 좀 어떻게든 좀 뛰어 놀려고 했는데, 야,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일단 그래서 세원이랑 나왔습니다. 나와서 어딜 갈까 하다가 찾다가 찾은 게 <laughs> 보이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랩 불러서 타고 보이드로 이제 향했는데요. 위치는 이곳입니다. 입구가 굉장히 고급지고 여권 사진 보여주고 짐검사하고 로비 들어갔더니 굉장히 깨끗하고 시설도 좋네요. 화장실이 로비 쪽으로 나와서 있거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약간 느끼하신 <laughs> 웨이터분 통해서 들어갔는데요. 음악 듣자마자 이거지, 이거야, 이거지 라고 외쳤어요. 진짜 완전 100% 오리지널 super bass electronic 사운드가 나오는데, 와, 쿵쿵 아예 그냥 심장을 CPR을 그냥 해주네요. 천장에 전체적으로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소파와 통로 구분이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14번 테이블로 예약을 했고, 그리고 hennessy를 시켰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뭐 저는 아무리 싼 술 시키든 비싼 술 시키든 소파에는 자리가 있더라도 안 갑니다. 뛰어 놀아야죠. 그쵸? 이게 보이드 클럽 일부 메뉴인데요. 그 모두 찍어오려고 했는데 눈치가 살짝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부 찍어왔으니까 그 가격 보시고 대략 이 정도 수준이구나 하셔서 예산 짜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그 무인 갔다가 보이드 가니까 11시 조금 넘었는데요. 그 안에 사람이 굉장히 많았고, 그 푸차이 5, 그 뿌잉 분들 5 정도에서 균형 있게 보였어요. 그래서 방콕 클럽은 예전에도 많이 왔었는데요. 그 방콕 클럽에서는 파타야처럼 돈부터 달라고 오시는 뿌잉 분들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먼저 뿌잉분이 내 테이블에 오시는 경우도 거의 없어요. 예, 뭐 잘생긴 분들한테는 뭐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저야 뭐 오징어니까 오겠습니까? 뭐 가더라도 뭐 세원이한테나 가든가 그러겠죠. 그리고 수질은 뭐 그 방콕이면 뭐 비교 불가죠. 파타야에서 그렇게 뿌잉이 많이 봤다는 세원이도 그 고개를 여기저기 <laughs> 돌리면서 눈이 동그래져 갖고 이러더라고요. 와, 진짜 방콕 뿌잉들 이쁘다. 안 이쁜 뿌잉이 거의 없네요. <laughs> 이러고 다니더라고요. 뭐 이 정도면 알만하시겠죠. 예. 뿌잉분이 안 다가온다고 해서 합석을 싫어하는 건 아니고요. 그 푸차이가 그 먼저, 남성분이 먼저 다가가길 대부분 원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거의 이제 대부분은 푸차이 분이 먼저 다가가셔서, 남성분이 먼저 다가가셔서 건배하자고 하면 싫다고 하는 사람은 제가 이때까지 방콕 클럽 다니면서 본 적이 없어요. 저도 방콕 클럽에 뭐 많이는 아니지만 여기저기 좀 많이 다녀봤는데, 저는 그런 거 싫어하지만 또 잘 엮이시면 <laughs> 방콕에 여친 하나 만들 수 있으니까요. 매번 방콕에 오셔서 여자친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EDM 음악은 전체적으로 한 100점에 80점 정도 주고 싶어요. 왜 20점을 깎은 이유는 음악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음악이 30분에 한 번씩 바뀌는 것 같은데 비트가 거의 같아요. 거의 예를 들어서 둥둥둥둥둥이면 다음에는 두두둥 둥둥 두두두두 둥둥, 이게 백비트가 이게 좀 바뀌어야 질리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게 둥둥둥둥둥이면 둥둥 두둥 둥둥둥둥 둥둥 뭐 모르스 부호냐? <laughs> 그래서 백비트가 거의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좀 질리더라고요. 약간 이제 이거 뭐 흥도 안 나네. 그래서 이제 EDM 음악적으로는 한 20점을 깎았다는 거. 그런데 또 이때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랑 세원이가 이 전날 루트 66하고 로코클럽에서 완전 마테이가 가서 다음날 기어다녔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날 그 아마 지쳐서 흥이 안 난 걸 수도 있으니까 저 점수는 제 개인적 평가라는 거 염두하시고요. 첫날 갔으면 재밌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에. 여기도 이제 팔에 이런 팔찌 채워주고요. 바로 전에 무인 다녀와서 <laughs> 도장이 그대로 있네요. 이거 보이드가 또 재미있었던 게, 그 술 몇 잔 들어가고 흥이 넘칠 때쯤에 불꽃쇼하고 이제 스모크 에어 쏘는데요. 그 대부분 다른 클럽은 그냥 앞에서 스모크 에어만 좀 쏘잖아요. 아니면 DJ가 이제 총 같은 거 들고 그거를 이제 스모크 에어를 쏘는데, 그런데 보이드는 앞에서도 쏘고 양옆 오른쪽 왼쪽 상단에서 대각선으로도 쏘더라고요. 근데 그게 얼마나 흥이 나던지 와, 야, 이씨 스페이스 플러스 리뉴얼로 문 닫고 무인 예약 잘못해서 보이드 온 게 신이 내린 결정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정말 진짜 여기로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참고로 이곳에서 흡연은 그 출입 검색대 입구 밖으로 나가시면 바로 앞에 이제 재떨이가 있어요. 네, 재떨이가 있어서 그곳에서 하시면 되는데, 애연가인 저는 이제 루트도 그렇지만 저런 게 좀 많이 불편했다는 거. 그러다가 2시쯤 되니까 등치가 산만하시고 그 아메리칸 스타일이신 DJ분이 나오셨는데 rapping이 장난이 아니신 거예요, 이분이. 이전날 루트 66에서도 나중에 영상 올려드리겠지만 랩 엄청 잘하시는 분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역시 루트다 막 이랬는데, 근데 이분이 허스키한 목소리에 파워풀한 rapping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팁 드렸습니다. 얼마 드렸냐면요, 1000바트 드렸어요. 너무 잘해서. 그래서 참고로 저는 아무한테나 팁 잘 안 줘요. 근데 이분한테는 드렸어요. 제가 팁 드렸더니 이렇게 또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하트 날려주시네요. <laughs> 자리에 왔더니 또 청소 아주머니가 캐릭터 옷 입고 청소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판다 그 캐릭터 옷. 그래서 굉장히 나이 드신 센스 있으신 분이 저렇게 바닥 청소하고 계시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야, 보이드는 뼛속까지 클럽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이분은 누구냐면 싱가포르에서 사업하신다는 분이신데 엄청 잘 노시고 낯을 아예 안 가리세요. 그래서 여기저기 누구와도 잘 어울리시는데 얼굴도 잘생기셨네요. 저희 쪽에 오셔서 한 번씩 놀아주시는데 너무 <laughs> 재밌었습니다. 또 제 바로 뒤에 대각선에 계시던 푸잉분들이신데 아까 건배하자고 오셨는데 그 건배하고 인사하고 이제 제가 촬영하느라 관심을 안 드렸거든요. 그냥 돌아서 저는 촬영만 계속 했는데 촬영 어느 정도 됐다 싶으니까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먼저 가서 건배하고 재미있게 마시고 계속 해 뜰 때까지 계속 아주 계속 다음에도 계속 놀 거고 앞으로도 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태국 푸잉분들은 이렇게 오징어를 좋아하시는지 참, 아이고, 옆에 잘생기신 분들 많을 텐데 왜 나한테 오지? <laughs> 오늘도 잘 보셨나요? 추석 연휴입니다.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태국보다는 <laughs> 가족과 함께 눈에 아른거리겠지만 참으시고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고 나중에 휴가차 다녀오시고요. 오락오락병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그 근래 또 태국, 베트남, 라오스에서 안 좋은 소식이 들려요. 그 제가 태사랑 그 네이버 카페 태사랑 그 회원인데 그 뉴스에서도 좀 봤고 중국 쪽 그 조선족이나 이쪽 그 인신매매 범죄 조직들이 한국인 납치해가지고 몸값 요구하거나 그 보이스피싱으로 돌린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혹시 가시면 안전하게 각별히 유의하시면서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아, 왜 다른 데는 몰라도 왜 태국까지 뭐 이런 짓거리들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 총 허용 국가인데, 저기 한국처럼 저기 하지 마시고, 예, 조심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루트 66과 로코클럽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럼 추석 연휴 재미있게 보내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영상 끝 화면에 제 캐릭터 얼굴 누르면 구독됩니다. <laughs> 감사하고 사랑하고 구독, 좋아요 꼭꼭꼭꼭꼭 눌러주시고 하트 뿅뿅 날려요. 감사합니다.
여우의 밥갈스 여행, 시우의 밥갈스 여행. Everybody.